있어. 아! 중간에 아픈 놀라지 마.
패션은 중요한 문제인데 말이야. 어우 저런. 어우 조심하라. 어딜 보시나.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그럼 이만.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그럼 이만. 그럼 이만. 더욱 화끈하게.
봤지? 믿음이 없어. 엄살 같은데?
아, 내 치수는 어떻게 알고 준비했대? 응? 어우 저런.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미안합니다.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저는 자비가 없거든요.
반드시 잡는다.
널 위한 선물. 여기야 여기. 이건 몰랐지? 그럼 이만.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워워워. 어우 조심하라고.
엄살 같은데?
어딜 보시나. 패션은 중요한 문제인데 말이야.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한 선수와는 다른데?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더 뜨겁게.
방법 없게.
여기야 여기.
때립니다.
Smoke bomb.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더 화끈하게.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어딜 보시나. 이건 어떠냐? 하하. 샥샥. 아, 다시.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괴로워하는 모습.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여기야 여기. 널 위한 선물.
여기 지원 요청! 여기 지원 요청!
아, 내 치수는 어떻게 알고 준비했대?
부탁드립니다. 엄살 같은데?
여기야 여기. 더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엄살 같은데?
지금부터 나쁜 짓을 시작하지.
짜릿짜릿한 이 느낌 최고야.
어. <laughs> 어딜 보시나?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Smoke bomb. 더 화끈하게. 와우.
봤지?
여기야, 여기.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어우, 저런. 여기야, 여기.
엄살 같은데?
더 화끈하게. 그럼 이만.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어딜 보시나? 어우, 조심하라. 객기를 부린 대가인 패션은 중요한 문제인데 말이야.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널 위한 선물, 이 맛 다 함께 나누고 싶군요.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이런데. 오호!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어딜 보시나?
전방 타워 공격은 할만했어?
더 화끈하게. Smoke bomb. 여기야, 여기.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거기 멋진데.
와우, 여기야, 여기. 더 뜨겁게.
크로센, 나한테 필요하나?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여기야, 여기. 내가 나설 때 미안합니다. 저는 자비가 없거든요. 조심하라. 아, 내 치수는 어떻게 알고 준비했대?
Trooper, 내가 잡습니다.
응?
누가 나를 불렀나?
더 화끈하게. 패션은 중요한 문제인데 말이야. 널 위한 선물.
이건 정당한 시련. 엄살 같은데?
여기야, 여기. 이건 몰랐지?
부탁드립니다.
탄산수와는 다른데? Smoke bomb.
엄살 같은데?
조심.
죄송해요.
흥, 엄살 같은데?
그럼 이만. 어딜 보시나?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간판을 금치 못하겠군요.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널 위한 선물. 오호! 깨라!
크라센, 나한테 필요하나?
이 맛 다 함께 나누고 싶군요.
시작하죠.
<laughs> 아, 내 치수는 어떻게 알고 준비했대? 응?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더 화끈하게! Smoke bomb! 더 뜨겁게!
흥, 엄살 같은데?
어딜 보시나? 화려하게 등장! 제 멋진 모습! 보셨나요? 그럼 이 백기를 부린 대가입니다. 더 화끈하게!
잡는다. 흥, 엄살 같은데?
그럼 이만 널 위한 선물. 오호! 워워워.
짜릿짜릿한 이니시 최고야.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그럼 이만.
흥, 엄살 같은데?
오, 여기야 여기 예술 작품이네. 탄산수와는 다른데?
크라센, 나한테 필요하나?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여기야 여기. 어딜 보시나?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
널 위한 선물.
후방 타워 공격을 견딜만 했니?
여기야 여기. 워워워. 패션은 중요한 문제인데 말이야.
감탄을 금치 못하겠군요. 이 맛 다 함께 나누고 싶군요.
스모크밤.
그럼 이만.
엄살 같은데?
오호! 이건 몰랐지? 이건 어떠냐? 다시! 다시! 스파이크!
부수기 좋은 고철이.
그럼 이만.
엄살 같은데? 내가 잡습니다.
어우 저런. 어우 조심하라고. 널 위한 선물. 너길 보시마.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기 좋던걸?
와우. 깨라.
Trooper, 내가 잡습니다. 존경합니다.
오, 한편의 예술 작품이네.